일본 도쿄 국제견 대회 현장.
Can to pick that ball up and to
일본의 자부심 아키타견이 무대 중앙에 서자 모든 시선이 그를 향했습니다. 그런데 조용히 한 마리의 개가 등장했죠. 낯선 얼굴. 한국에서 온 진돗개. 사람들은 웅성였고 몇몇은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단 십 초 뒤 그 누구도 상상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individual is Richard Liversidge.
아키타가 먼저 포효하며 진돗개를 덮쳤고 진돗개는 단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스태프들이 달려들었고 컨퍼런스장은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As they possibly can to pick that ball up.
진행자는 당황했고 관계자들은 사과하며 이유를 설명했지만 이미 그날의 기록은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Warrington Wizards have Dave Shackleton doing the same thing for them.
도대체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제 이름은 클로에 하트먼, 세계견보호연맹 아시아 담당 디렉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도쿄 국제명견 박람회에 참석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위풍당당한 아키타견이 모든 관심을 끌고 있었어요. 하트먼 디렉터, 우리 아키타 어떠신가요? 정말 완벽하죠? 일본 농림성 다이치 실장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때 한쪽에서 조용히 걸어오는 한국인 남성이 보였어요. 박람회장 전체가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사십 대 초반 차분하면서도 단단한 인상. 그 옆엔 중간 크기의 하얀 개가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저게 뭔가요? 혼혈종인가요? 다이치가 작게 중얼거렸어요. 한국에서 왔습니다. 이 아이는 백호라고 합니다. 강도윤이라는 진돗개 보존센터 사육사였습니다. 진돗개요? 어디 섬 이름 같은데? 관중들이 모여들었어요. 아키타의 위엄에 비해 백호는 정말 평범해 보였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한 아이가 리드줄을 놓치고 뛰어나오다 아키타 근처까지 다가갔습니다. 아키타가 순간 으르렁거리며 포효했어요. 그 순간 백호가 움직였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아이 앞을 막아섰어요. 아키타는 백호의 고요한 시선을 보더니 멈춰섰습니다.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는 백호의 모습에 현장이 정적에 휩싸였어요. 어? 방금 뭐였지? 관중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건 그냥 믹스견 아닌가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조롱하는 목소리들이 들렸지만 백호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강도윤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돗개는 먼저 생각하고 움직입니다. 반사가 아니라 판단이에요. 그게 한국의 개죠. 그 말에 깊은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마치 수많은 경험을 통해 검증된 진리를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백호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 지혜로운 눈동자엔 마치 사람과 대화하는 듯한 깊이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구나. 점심시간 박람회장 카페에서 강도윤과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 백호가 사람을 보호하는 일이 자주 있나요?
이 아이는 원래 그래요. 위험을 미리 감지하거든요. 강도윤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사실 백호는 단순한 개가 아닙니다. 제가 군 복무 중 아프가니스탄 파병 때 만났거든요. 군견이었나요? 아니에요. 우연히 함께하게 됐는데 어느 날 지뢰가 묻힌 길에서 백호가 갑자기 멈춰 섰어요. 아무 명령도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제가 놀라자 강도윤이 계속 말했습니다. 덕분에 우리 팀 전체가 살았어요. 그때부터 깨달았죠. 이 아이는 상황을 직감적으로 파악하는 능력이 있다는 걸요. 바로 그때 한 아이가 카페로 뛰어들어오다 의자에 걸려 넘어질 뻔했어요. 순간 백호가 몸을 돌렸습니다. 아이가 위험에 처하기도 전에 말이에요. 결국 아이는 엄마가 붙잡아서 안전했지만 백호는 이미 대비하고 있었어요. 지금 뭐 한 거예요? 그냥 준비했을 뿐이에요. 백호는 늘 한 발 앞서 생각합니다. 강도윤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한 번은 정말 아찔했어요. 동료가 실종됐을 때였는데 수색대가 삼 일째 찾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백호가 계속 특정 방향을 가리키는 거예요. 찾았나요? 네. 백호가 가리킨 곳에서 부상당한 동료를 찾았어요. 의식을 잃은 상태였는데 하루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죠. 제 폰이 울렸어요. 독일 본부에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클로에, 일본에서 화제되고 있는 진돗개 영상 봤나요? 유럽에서도 관심 보이고 있어요. 벌써 유럽까지 소식이 퍼진 거였어요. 그래서 이번 박람회에 온 거예요. 진돗개의 진짜 능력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강도윤이 백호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명령에 따르는 기계가 아니라 마음으로 소통하는 동반자라는 걸 말이에요. 백호가 강도윤을 올려다보며 꼬리를 살짝 흔들었어요. 마치 그의 말에 동의한다는 듯이요. 저는 이제 확신했습니다. 어제 아이를 보호한 것도 지금 보여준 민감한 반응도 모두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는 걸요. 진돗개는 정말로 마음으로 먼저 생각하고 움직이는 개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이치의 표정이 어둡습니다. 하트먼 디렉터, 어제 그게 때문에 좀 곤란해졌어요. 무슨 일인가요? 에스엔에스에서 난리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 개가 영웅이라고 하더군요. 스마트폰을 확인해보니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어제 박람회장 영상이 일본 에스엔에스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었습니다. 찬성 댓글들. 진돗개 진짜 빠르게 반응하네요. 저게 뭔가 특별한 것 같아요. 아키타보다 침착한데요? 반대 댓글들. 그냥 우연이겠죠. 한국개가 뭘 안다고. 믹스견 같은데 별거 아니네요. 일본 아사히 방송에서는 아예 뉴스로 다뤘어요. 도쿄 국제견 대회에서 주목받는 한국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 분분. 아키타견 비에스 진돗개 비교 분석. 이런 식으로 오해가 퍼지면 곤란합니다.
우리 아키타가 마치 위험한 개처럼 보이잖아요. 다이치가 불편해했지만 저는 오히려 이상했어요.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걸까요? 그날 오후 저는 백호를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다른 개들은 주인에게만 집중하거나 주변 구경에만 신경 썼어요. 하지만 백호는 달랐습니다. 강도윤과 걸으면서도 끊임없이 주변을 살폈어요. 사람들의 움직임, 다른 개들의 상태, 심지어 소음까지 모든 걸 파악하는 것 같았습니다. 오후 늦게 한국 방송도 나왔어요. 일본에서 주목받는 우리 진돗개. 백호, 도쿄에서 센세이션의 중심. 진돗개의 우수성 다시 한번 입증. 한국 댓글들은 더 뜨거웠어요. 역시 우리 진돗개가 최고다. 일본 사람들이 놀랐을 거야. 백호 정말 자랑스럽다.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혹시 내가 이 개를 너무 단순하게 봤나? 그날 저녁 호텔에서 진돗개를 검색해봤어요. 천연기념물 제오십삼 호, 한국의 대표 견종. 충성심과 지능이 뛰어나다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궁금했어요. 정말 개가 상황을 미리 알 수 있을까요? 그때 독일 본부에서 전화가 왔어요. 클로에, 그 진돗개 관련해서 유럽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어요. 더 자세한 정보 얻을 수 있을까요? 저는 당황했어요. 고작 하루 만에 이렇게 많은 주목을? 내일은 더 면밀히 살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분명 놓치고 있는 중요한 점이 있을 거예요. 박람회 셋째 날 특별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각국 명견들의 실제 능력을 시연하는 자리였어요. 구조훈련, 수색 능력, 위험 상황 대처 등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다이치가 아키타견과 함께 먼저 나섰어요. 완벽한 시연이었습니다. 명령에 따라 정확하게 움직이고 장애물도 거뜬히 넘었어요. 관중들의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역시 아키타견의 완벽한 시연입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해설자가 실황했어요. 이제 한국팀 차례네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강도윤과 백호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백호는 여전히 차분했어요. 첫 번째 장애물 테스트에서 백호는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다른 개들처럼 빠르게 달리지 않고 각 장애물을 신중하게 살펴본 후 지나갔어요. 너무 느린데요. 저렇게 해서 언제 끝나나요? 관중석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수색 테스트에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러 상자 중에서 특정 냄새가 나는 상자를 찾는 거였는데 다른 개들은 상자마다 코를 대고 열심히 냄새를 맡았어요.
백호는 달랐습니다. 무대 중앙에 서서 잠깐 공기를 맡더니 곧바로 한 상자로 향했습니다. 정답이었어요. 저게 가능한 일인가요? 한 번에 찾네요. 관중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백호는 냄새의 방향을 읽습니다. 하나씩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강도윤이 설명했어요. 세 번째 테스트가 시작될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장에서 미세한 철컥 소리가 났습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그 순간 백호의 눈이 위를 향했습니다. 무대 조명 중 하나가 불안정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백호가 순식간에 몸을 돌려 위를 올려다봤습니다. 그리고 짧게 짖었어요. 강도윤이 즉시 백호의 시선을 따라 위를 봤습니다. 위험해. 모두 피하세요. 바로 그 순간 대형 조명이 무대 위로 떨어졌습니다. 박람회장 전체가 순간 정적에 휩싸였어요. 방송 카메라도 급히 사고 현장을 비췄습니다. 만약 백호가 알아채지 못했다면 큰 사고가 날 뻔했어요. 진돗개는 미세한 변화도 놓치지 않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게 이 아이의 본능입니다. 강도윤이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이 순간이 생방송으로 일본 전역에 중계됐어요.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백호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삼십 분 후 갑작스럽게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다이치가 단상에 올랐어요. 오늘 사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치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사실 저희가 안전점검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진돗개가 아니었다면 큰 사고가 날 뻔했어요. 기자들이 카메라를 돌렸습니다. 저는 놀랐어요. 다이치가 공개적으로 이런 말을 할 줄은 몰랐거든요. 제가 진돗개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일로 많은 것을 배웠어요. 진짜 명견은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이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아키타견 교육 방식도 바꿀 예정입니다. 명령에 따르는 것보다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싶어요. 기자회견이 끝나고 다이치가 강도윤에게 다가왔습니다. 강도윤 씨, 개인적으로 사과하고 싶습니다. 강도윤이 정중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백호는 그 옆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구조됐던 스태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를 구해주셔서요. 백호가 그 사람의 손을 살짝 핥아주었어요. 그날 저녁 뉴스에서 오늘 일이 톱뉴스로 나왔습니다. 한국 진돗개, 도쿄 박람회장 대형 사고 예방, 일본 관계자 공개 사과까지. 전 세계가 관심을 끄는 진돗개의 지혜. 하지만 일부 일본 언론의 반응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과장된 보도 아닌가요? 그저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본 젊은 세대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진돗개를 옹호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어른들이 틀렸어요. 진돗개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왜 인정 못하는 거죠? 심지어 일본 대학생들이 진돗개 응원 모임을 만들기까지 했어요. 다이치도 변했습니다. 그는 강도윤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저희 아키타 훈련사들이 당신한테 배우고 싶어 해요. 혹시 시간 되시면. 물론이죠. 함께 배워가면 좋겠어요. 강도윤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이건 단지 개의 대결이 아니었구나. 서로 다른 철학과 문화가 만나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하는 거구나. 박람회 마지막 날 특별한 세레모니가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특히 한국의 진돗개가 보여준 진정한 리더십을 배웠어요. 백호가 명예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백호는 관심이 없어 보였어요. 강도윤만 바라보며 고요히 앉아 있었습니다. 박람회가 끝난 후 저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가보기로 한 거예요. 독일 본부에서도 정식 조사를 승인해줬습니다. 일주일 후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강도윤이 마중 나와 있었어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차 안에서 바라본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현대적이고 깨끗한 도시였어요. 다음 날 국립진돗개 유전자 보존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컸어요. 백윤희 박사가 저희를 맞아주었어요. 칠십 대의 온화한 할머니셨는데 눈빛만큼은 예리했습니다. 하트먼 씨, 당신 어머니 김미영 씨 얘기 많이 들었어요. 독일 유학 시절 룸메이트였거든요. 어머니를 아시나요? 저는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백윤희 박사가 저를 연구실로 안내했습니다. 진돗개는 보통 개와는 다릅니다. 한국인의 정신이 담긴 생명체죠. 오백 년 전부터 이 땅을 지켜온 역사가 있어요. 훈련장에서 여러 진돗개들을 봤습니다. 백호처럼 평온하고 지적인 눈빛을 가진 개들이었어요. 명령을 강요하지 않네요. 진돗개는 명령받는 개가 아니에요. 동반자예요. 서로의 마음을 느끼며 움직이죠. 한 진돗개가 훈련사 없이도 스스로 장애물을 판단해서 넘고 있었어요. 감동적이었습니다. 내가 지금껏 본 개들은 과연 이처럼 사람을 위한다는 마음이 있었을까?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육 점 이오 대 화랑이라는 진돗개가 있었어요. 주인이 실종되자 세 개월 동안 전쟁터를 헤매며 찾아다녔죠. 백윤희 박사가 말했어요. 결국 만날 수 있었나요? 네. 주인은 포로수용소에 있었는데 화랑이 먼저 발견했거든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주인 곁을 지켰어요. 그날 저녁 진도 할머니 댁에서 하룻밤 묵었습니다.
팔십 세 할머니가 키우는 진돗개 한 마리가 있었어요. 이 아이는 십오 년째 우리 집을 지켜주고 있어요. 할머니가 진돗개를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진돗개는 그저 똑똑한 개가 아니었어요. 마음으로 사람과 연결되는 존재였습니다. 문득 어머니 생각이 났어요. 어머니가 그리워했던 고향이 바로 이런 곳이었구나. 저는 할머니 앞에서 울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울지 마라, 아가. 내 어머니도 이만큼 내가 자랑스러워했을 거야. 할머니가 제 손을 잡아주셨어요. 그날 밤 어머니의 일기를 읽었어요. 클로에가 진돗개를 이해할 수 있을까? 우리 고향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 어머니는 저를 걱정하고 계셨던 거예요. 제가 한국의 아름다운 면을 보지 못할까 봐요. 한국에서 돌아온 후 도쿄 독일 대사관에서 동물보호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저도 발표자로 참석하게 됐어요. 놀랍게도 강도윤과 백호도 초청받았습니다. 한국 대표로 온 거였어요. 다이치도 와 있었습니다. 아키타견과 함께였죠. 세미나에서 제가 발표했습니다. 진돗개는 명령에 복종하는 개가 아닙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동반자예요. 이것이 한국 전통 교육 방식의 핵심입니다. 청중들이 진지하게 들었어요. 유럽 전문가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구의 개 훈련은 통제에 기반합니다. 하지만 동양, 특히 한국의 방식은 신뢰에 기반해요. 백호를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진정한 동반자 관계가 무엇인지 말이에요. 휴식 시간에 예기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키타가 갑자기 불안해하기 시작했어요. 다이치가 진정시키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아키타가 한 어린 참석자 쪽으로 다가가며 긴장하고 있었어요. 아이가 무서워서 뒤로 물러났습니다. 관계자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망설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그때 백호가 자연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차분히 아이 앞에 서더니 아키타를 평정한 시선으로 바라봤어요. 대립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서 있었을 뿐이에요. 아키타가 멈췄습니다. 백호의 안정된 에너지를 느끼더니 천천히 물러났어요. 공격하지도 으르렁거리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고요히 서서 아키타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든 거였어요. 전체 과정이 삼십 초도 안 걸렸지만 모든 사람들이 놀라움에 빠졌습니다. 다이치가 미안한 표정으로 사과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키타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강도윤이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개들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요. 하지만 진돗개는 절대 먼저 공격하지 않아요. 왜 싸우지 않았을까요? 진돗개는 필요할 때만 싸워요.
오늘은 아이를 보호하는 것만으로 충분했거든요. 그게 진짜 강함이에요. 다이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틀렸네요. 진짜 강한 개는 공격하는 개가 아니라 지키는 개였어요. 저희도 배워야겠습니다. 그날 밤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특집 방송을 했어요. 한국 진돗개가 보여준 진정한 리더십. 공격 대신 보호를 선택한 백호. 일본 전문가들도 감탄한 진돗개의 품격. 세미나가 끝난 후 의미 있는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일본 견주들이 한국식 훈련법에 관심을 표하기 시작한 거예요. 다이치는 아키타 훈련 프로그램을 전면 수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명령과 복종이 아니라 신뢰와 소통으로 바꾸겠습니다. 유럽에서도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의 개 훈련사들이 한국으로 연수를 오고 싶다고 연락해왔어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백호 한 마리가 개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는 걸요. 그 후 저는 진돗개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다큐멘터리 침묵의 수호자가 유럽에서 방영됐습니다. 큰 반향을 일으켰어요. 유럽 전역에서 프라임타임에 방송되며 씨엔엔에서도 특집 보도했습니다. 진돗개는 한국의 자존심이다. 세계가 인정하는 K-도그의 시대. 동양의 지혜가 서양을 감동시키다. 비비씨에서도 진돗개 한 마리가 바꾼 세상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진돗개 열풍이 불었습니다. 유럽 각국에서 진돗개를 입양하려는 문의가 쇄도했어요. 하지만 한국 정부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어요. 진돗개는 한국의 문화재입니다. 함부로 해외로 보낼 수 없어요. 대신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확대하겠습니다. 이는 오히려 진돗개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쉽게 얻을 수 없는 명견이라는 인식이 퍼졌거든요. 다이치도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는 정말로 약속을 지켰어요. 이제 저희 아키타들도 진돗개처럼 키우고 싶어요. 명령보다는 신뢰로 말이에요. 일본 전역에서 한국식 개 훈련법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젊은 견주들이 앞다투어 배우고 싶어 했어요. 심지어 일본 대학에서 동양계 문화학 강의까지 개설됐습니다. 오늘도 저는 백호를 떠올립니다. 그 평온한 표정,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말이에요. 진정한 힘은 큰 소리나 위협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고요한 확신과 따뜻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백호가 저에게 가르쳐준 것처럼요. 어머니가 한국개였다는 사실이 이제는 무척 소중합니다. 진돗개처럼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간 어머니의 마음을 이제야 이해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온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팔십 세 할머니께서 보내주신 거였어요. 클로에 씨, 우리 진돗개를 세상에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내 어머니도 하늘에서 기뻐하고 계실 거예요. 그 편지를 읽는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백호는 단순히 한 마리 개가 아니었어요. 한국의 마음, 그리고 진정한 품격이 무엇인지 보여준 선생님이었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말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서 나온다는 걸 백호가 세상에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그런 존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머니처럼, 백호처럼 평화롭지만 확고한 마음으로요. 지금 백호는 진도의 고요한 숲길을 걷고 있을 거예요. 여전히 한 번의 시선으로 사람을 지키면서요. 하트먼, 제 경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놀라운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